여기는 오늘 하남 코에보 파티에 아크로님 디자이너 에롤슨 휴 에롤슨 휴님이 오셔가지고 사인받으러 왔어요 사실 불가리 이런거 뭐 밥먹듯이 사시고 하시잖아요 <laughs> <웃음> <너요>? <웃음> 에로슨 휴가 코에보와 콜라보를 한 후드티를 구매한 사람들에게 오늘 여기 파티에 와서 즐기고 사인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떤 분위기인지 또 이제 느껴보고, 아, 저기 사람들이 웅성웅성 물... 코에보다. 아, 아, 그럼 저기네 네. 코에뭐가 나왔네요. 아, 오늘 컬렉터 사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We reading letters for the first time, right? Yeah, yeah, yeah. for me. Yeah, really what active. do you That's feel good. like? How Looks cool. cool. We had some help from our friends in New York, Korean friends in New

And hey.